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한 해 동안 마약류 진통제 십육만여 정을 셀프 처방한 의사가 있다고 합니다. 셀프 처방이란 의사가 본인이 사용할 목적으로 의약품을 직접 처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난해 식약처는 강력한 마약성 진통제인 옥시코돈을 십육만여 정이나 처방한 혐의로 의사 A씨를 수사 의뢰했지만 수사 의뢰를 받은 검찰이 A씨를 기소유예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십육만여 정이면 하루에 사백 정 정도의 약을 자신을 위해 처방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검찰은 의사인 A씨가 마약류 관리법의 오남용 규정을 위반했다고 보기는 했지만 타인에게 판매하거나 양도하지 않고 자신의 치료 목적으로 복용을 했다고 보아 기소유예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A씨는 수사를 받고 있는 중인 금년 상반기에도 마약류 삼만 칠천여 정을 셀프 처방했다고 합니다. 의료계에는 의사들의 셀프 처방이 넓게 퍼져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이 가는 상황입니다. 케이비에스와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인 최연숙 의원실이 함께 지난 삼 년 육 개월간 의사들의 마약류 셀프 처방 자료를 분석한 결과 연평균 팔천여 명의 의사가 마약류 의약품을 셀프 처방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활동 중인 의사가 십사만여 명인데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의사들이 마약류를 셀프 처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삼 년 반 동안 한 번이라도 마약류를 자신에게 처방을 했던 의사는 일만 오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서울 소재 유명 대학병원에서도 소속 의사 백여 명이 마약류를 셀프 처방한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상급 종합병원 소속 의사 가운데 마약류를 셀프 처방한 사례는 지난 삼 년간 연평균 육백 명이 넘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마약과의 전쟁을 벌이고 있지만 의료인들의 마약 범죄는 사실상 사각지대에 놓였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의사들의 경우 마약 공급과 셀프 처방 등 혐의 포착이 어렵고 입증도 어렵다는 점입니다. 전문가들은 마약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공급 차단에 집중해야 하는데 의료기관도 관리 감시를 강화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